항암치료도 완벽하게 받았는데 왜 또 재발이야? 뭐 치료 잘못한 거 아니야? 약 잘못 쓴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을 당연히 하게 되겠죠. 그게 왜 그러냐? 항암제의 효과가 제한적인 이유를 우리가 또 알고 가야 됩니다. 그는 뭐냐? 항암제가 항암제가 아니에요. 항암제가 우리가 생각하는 항암제라고 얘기를 들으면, 아, 그 약이 암세포를 골라서 없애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지만 항암제는 암세포를 골라서 죽이는 약이 아닙니다. 그런 약은 존재하지 않아요. 왜? 암세포는 내 몸속에서 생겼기 때문에 구성 성분이 정상세포하고 똑같습니다. 단지 분포가 조금 다를 뿐이에요. 유전자 발현이 조금 다를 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 미묘한 차이를 구분해서 암세포만 없앨 수 있는 그런 약물은 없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항암제라는 거는 항암제가 빨리 분열하는 세포를 공격하는 약이에요. 차선이죠. 우리 몸속에도 빨리 분열하는 세포가 있다. 정상적으로, 정상세포인데 걔들도 같이 영향을 받는다. 그러면 그게 바로 부작용이에요. 그런데 그래도 좋아. 항암제가 암세포만 다 없앨 수만 있으면 이라고 생각되지만 그렇지 못하다는 얘기예요. 항암제에 반응하지 않는 세포들이 존재를 한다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제일 빠른 진단이 되는 게 일 입방센티미터인데 거기에 십억 개의 암세포가 있습니다. 그 안에는 매우 다양한 암세포가 존재하고 내성세포, 처음부터 독종이에요. 그래서 항암제에 아예 아예 안 듣는 거예요. 그런 것도 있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우리가 애들 키우고 이렇게 할 때 보면 애들이 클 때 어떤 성장 곡선을 갖습니다. 훌쩍 자랐다가 한참 쉬었다가 또 훌쩍 자라고. 세포도 암도 똑같습니다. 계속 꾸준하게 자라기만 하면 암치료 굉장히 쉽습니다. 그런데 자랐다가 쉬었다가 하기 때문에 휴식 중인 암세포가 필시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휴식 중에 있는 암세포는 세포 분열이 되지 않는 상태이기 때문에 항암제 아무리 세게 줘도 되질 않는다는 얘기가 되죠. 그 다음에 줄기세포라는 게 있습니다. 이거는 우리가 벌통으로 얘기하면 여왕벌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평상시에는 움직이질 않습니다. 그러니까 쟤들이 항암제 아무리 때려도 죽질 않아요. 그 다음에 산소가 모자라는 놈이 있습니다. 그런 세포도 죽지 않습니다. 그래서